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일 장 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어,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위로를 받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어, 선포하겠습니다. 우리는 상처의 시대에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치열한 경쟁 때문에 의도치 않게 서로에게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고 고통을 주는 때가 많습니다. 이러한 삭막한 시대에서 이 작은 위로와 격려가 큰 힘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가끔 제 아, 아들을 이렇게 둘째 아들을 이렇게 꼭 깔아놓으면 왜 이렇게 마음이 편한지 위로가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허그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여러분을 하나님의 믿음의 자녀들을 항상 안아주시고 또한 위로해 주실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한 사람은 어느 곳에 있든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의 평안과 여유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대해서 상당히 애증 관계가 있었어요. 어, 사도 바울이 어, 고린도 지역에 많은 복음의 씨앗을 뿌렸습니다. 그리고 많은 열매를 맺었죠. 고린도 교회는 정말 열정이 있고 은사가 있었던 교회예요. 성령의 은사가 뭐 스물일곱 가지가 다 드러나고 성령의 열매도 많은 맺었던 곳입니다. 그런 와중에도 그 교회 내에서 많은 갈등과 시기와 질투가 있었어요. 특히 사도 바울에 대한 사도성에 대해서 큰 심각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문제를 해결, 해결하기 위해서 두 편의 편지를 씁니다. 그것이 바로 고린도 전서와 고린도 후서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 삶의 여정을 이렇게 걸어가 걷다 보면은 항상 좋은 일만 있는 것은 아니죠. 좋은 일도 있고 행복한 일도 있고 때로는 슬픈 일도 있고 억울한 일도 있고 아주 실패한 경험도 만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의 사람은 그 아픔, 그 아픈 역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따스한 위로를 받고 다시 믿음의 여정을 걸어갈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위로 속에는 우리의 겪는 어려움보다 더 큰 힘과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위로를 받는 사람은 어떤 능력의 사람일까? 우리 첫 번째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은혜, 위로와 은혜를 받은 사람이 상처받은 사람을 위로할 수 있고 격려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 사 절 말씀 보니까 온갖 환난 가운데서 우리를 위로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그 위로로 우리도 온갖 환난을 당하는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즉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하나님의 따스한 그런 격려를 받은 사람들만이 주위에 있는 많은 상처받은 사람들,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위로하고 격려할 수 있다는 거예요. 지난주에 축구장에 가서, 넓은 축구장에 가서 공을 찾는데요. 낯선 얼굴이 있는 거예요. 저기에서. 그래서 어디서 많이 봤는데 했는데 삼십 년 전에 함께 공부했던 친구였어요. 삼십 년 전이니까 뭐 지금 뭐 생각도 안 나죠. 그 친구를 얘기하던 하는데 갑자기 자기 고민을 얘기하는 거예요. 요즘 우리 아내도 우리 어, 가족도 다 교회 갔는데 요즘 우리 아내가 교회를 가지 않아. 사실 우리 아내가 새벽부터 저녁까지 교회 봉사를 그렇게 많이 했대요. 교회 봉사하면 복 받는다고 열심히 새벽부터 저녁까지 항상 교회에서 했는데, 아니 교회 봉사를 했는데 재정적으로 더 어려워진다는 거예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 잘 되는 것 같고 나는 봉사하고 헌신했는데 그 재정적인 어려움이 있으니까 지금은 그 교회도 안 나간대요. 그래서 너는 무슨 일을 하니? 했더니 어, 난 불당동에서 카페를 해. 그런 커피숍이 아니라 그 룸사롱 비슷한 <laughs> 그 술카페를 하고 있어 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 친구가 좀 예전에도 좀 건달들과 같이 연결해서 놀았던 친구이기 때문에 그런 일을 계속 하고 있다는 것이죠. 재정의 어려움 때문에 지금은 상당히 가정적으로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그 친구의 말을 들었을 때 상당히 공감이 갔어요. 왜냐하면 저도 그런 경험이 있고 누구나 이 재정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주변에 보면은 건강에 문제가 있는 사람도 있고 재정의 문제로 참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느 독거노인이 자기 그 어린 손주를 보면서 추우니까 이런 말 하더라고요. 오늘은 연탄불 하나 좀 놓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연탄불 하나, 하나라도 넣을 수 없는 그런 어려운 사람들이 참 많다는 거예요. 아, 이런 공감할 수 있는 것은 사실은 우리가 그런 경험이 있으면 그분들의 어려움과 아픔을 공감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다 알 수는 없어요. 하나님의 섭리를 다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이 있어요. 하나님은 항상 선하시다는 거예요. God is good. 하나님은 항상 선하셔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아, 우리가 길을 운전하다 보면 교차로가 나옵니다. 교차 나올 때 항상 파란불은 아니죠. 우리가 항상 파란, 우리가 파란불이면 우리는 그 길을 지나갈 수가 있어요. 운전하다 보면 파란불은 나오고 빨간불은 나와요. 우리 인생의 여정에 있어서 우리는 어떻게 보면 도로로 달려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수가 있어요. 우리가 파란불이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다 스탑을 해야 됩니다. 교차로에서. 그러나 우리가 스탑을 하면 또 다른 사람들은 파란불이기 때문에 오갈 수 있는 것이죠. 우리의 인생 여정을 보면 항상 파란불은 아니에요. 가끔은 멈췄을 수 있는 빨간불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파란불일 때 겸손할 줄 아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빨간불일 때 우리가 새로운 준비를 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다 할 수 없지만 우리가 빨간불, 우리가 빨간불 때는 다른 분들이 운전, 운전자들이 파란불이기 때문에 운전할 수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의를 받은 사람들은 파란불일 때 겸손하고 빨간불일 때 새로운 준비하는 믿음의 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정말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정말 새옹지마의 법칙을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새옹지마의 법칙을. 그러면 하나님의 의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의 의를 받는 사람은 그렇죠. 우리가 겪는 모든 역경들을 복음을 전하는 기회로 삼습니다. 우리 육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러분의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는 것이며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여러분이 위로를 받게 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어, 역경과 시련을 당하는 것이 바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또한 복음에 전하는 기회로 삼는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수전 손택이 쓴 타인의 고통이라는 책이 있어요. 꼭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타인의 고통. 그 글귀에서 좋은 글귀를 제가 따왔는데요. 고통받고 있는 사람에게 연민을 느끼는 한 우리 자신이 그러한 고통을 가져온 원인이 연루되어 있지 않다고 느낀다. 우리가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연민은 우리의 무능력함과 무고함을 증명하는 셈이다 라고 말합니다. 좀 어렵죠. 그러니까 우리는 타인의 고통을 보면서 관음증, 관음증이라는 것은 나는 안전하니까 됐어, 만족함을 느낀다는 거예요. 즉 어, 타인의 고통에 대해서를 소비하고 있다는 거예요. 타인의 고통을 소비한다. 타인의 고통을 좀 더 어, 말하면 어, 즐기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티비를 보십시오. 티비 뉴스에 보면 좋은 소식이 나와요. 나쁜 소식이 나와요. 대부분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사건, 살인, 뭐 이런 전쟁, 이런 나쁜 소식이 나와요. 거의 대부분의 소식이 다 나쁜 소식이에요. 좋은 소식은 전하지 않습니다. 그것 중에서 우리는 타인의 고통을 소비하고 있는 거예요. 타인의 고통을 즐기고 있는 거예요. 타인이 그렇게 고통받으니까 아이고 안 됐네. 난 연민정, 연민의 정을 어, 느끼면서 나는 안전하니까 됐어. 안정감과 안락함을 느끼는 것이죠. 이게 바로 타인의 고통인 거예요. 이게 관음증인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의 위로를 받은 사람들은 어, 상처받은 치료자로서 남의 고통과 공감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칠 절 말씀 보니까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치는 것과 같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말미암아 우리의 위로도 또한 넘칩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침 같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위로도 넘친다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의 성장 과정을 보면 우리가 많은 정신적인, 육체적인 어떤 고통을 느낍니다. 그런 고통을 느끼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트라우마로 이게 몸에 남긴대요. 어릴 적에 트라우마 때문에 자녀를 폭행하는 부모도 있습니다. 어릴 적에 트라우마 때문에 어, 상당히 어떤 불과 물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또 어릴 적에 청소년 때 있었던 왕태 때문에 그 상처 때문에 많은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예수님 때문에 억울하게 정신적, 육체적 고통을 많이 겪었어요. 그런데 그에게는 트라우마가 없어요. 타인을 치유하는 그런 치료자로 거듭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십칠 절 말씀 보니까 이제부터는 아무도 나를 괴롭히지 마십시오. 나는 내 몸에 예수의 상처 자국을 지니고 다닙니다.
그리스도의 흔적이 그의 몸에 있다는 거예요. 많은 예수님 때문에 받았던 많은 상처들, 많은 어려움들, 역경들이 그 바울에게는 트라우마가 아니었어요. 흉측한 흉터가 아니었어요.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흔적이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위로를 받는 사람들은 과거에 있었던 많은 역경들, 어려움들, 그것이 흉터로 남는 사람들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흔적으로 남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받는 모든 스트레스는 어떻게 보면 그리스도의 흔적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말씀 보면 현재 우리가 겪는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견주어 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받을 그 영광과는 비교할 수가 없대요. 여러분, 그걸 기대하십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고통은 흉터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흔적이 되는 거예요. 타인의 고통을 공감할 수 있는 공감 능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의 연약함도, 자신의 부족함도 자랑할 수 있어요. 드러낼 수가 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연약함이나 부족함의 연약함을 감추기 바쁩니다. 그리고 자기 좋은 것만 드러내죠. 여러분, 카카오 그, 그, 어, 카카오 사진이라든지 블로그 사진을 보면 대부분의 사진이 어떻냐면 항상 밝기, 밝은 모습, 멋진 모습 이런 것을 많이 보여주지 않습니까? 저도 뭐 우리 가족과 사진을 찍으면 좋은 배경에서 찍고 또 아름다운 곳에서 찍고 좋은 경험들만 찍어요. 자기의 부족함, 연약함들은 다 가리죠. 블로그에 자신의 부족함, 연약함을 드러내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예요. 사진에서 가장 좋은 사진을 드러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위로를 받으면 우리의 자신의 연약함조차도 부족함조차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자존감이 회복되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십일 장에 보면 바울은 정말로 자신이 좀 잘난 사람이었는데 자신의 인맥, 잘난 학벌, 부유한 가문을 자랑하기보다 자신의 부족함을 자랑하는 것을 보게 돼요. 우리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사 절 말씀, 유대 사람에게 마흔에 하나 뺀 것, 뺀 맞은 것을 다섯 번이요, 채찍으로 맞은 것이 세 번이요. 사람이 맞으면 이 트라우마가 대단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어릴 적에 엄마 아빠한테 맞은 것, 친구한테 맞은 것 지금도 기억하잖아요. 근데 사도 바울은 그걸 드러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밤새 꼬박 하루를 망망한 바다에서 떠다녔던 것들, 그리고 고역했던 것들, 굶주렸던 것들, 헐벗었던 것들을 자랑해요. 그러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꼭 자랑해야 한다면 나는 내 약점들을 자랑하겠습니다. 나의 약점을, 부족함을. 하나님의 진정한 위로를 받은 사람들은 자신의 약함이 주님 안에서 강함됨을 인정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어느 승, 어느, 어느 것도 어떤 어, 역경도 그것은 흉터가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흔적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런 삶을 살길 축원합니다. 그리스도의 흔적으로서 살아가길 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어, 그 상처받고 예수님 때문에 좀 손해보고 예수님 때문에 병들어도 그것은 우리의 창피한 일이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흔적이에요. 어떤 집사님이 저한테 어, 카톡으로 그 기도를 부탁하더라고요. 내가 아는 우리 삼촌이 정말 예수님 잘 믿는데 피부암 때문에 발도 자르시고 지금은 너무도 힘든 가운데 있다고, 어, 너무 어렵다고. 근데 저는 그걸 들으면서 어, 연민의 정이 있지만 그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분이 정말로 아름다운 삶을 살았다고 저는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의 삶이, 우리의 예배드리는 모습들이 너무도 참 어처구니 없다고 말할 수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손해보고, 예수님 때문에 병들고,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스트레스 너무 받아서 이 모든 것들은 정말 우리 몸에 그리스도의 흔적을 새기라는, 새긴다는 것을 여러분 명심해 주십시오. 그러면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위로와 또한 격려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입니다. 시작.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의 위로를 받은 사람들은 절망을 우리의 믿음의 성장의 기회로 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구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우리는 이미 죽음을 선고받은 몸이라고 느꼈습니다. 그 된 것은 우리 자신을 의지하지 않고 죽은 사람을 살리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게. 아멘. 죽을 것 같은 그런 어려움도 역경도 감사할 수 있는 것은 그걸 통해서 나 자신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우리를 살리실 그 주님을 어, 믿고 신뢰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즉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강건해진다는 것이죠. 일상에서 겪는 어, 역경을 어떻게 성장의 기회로 삼을 수 있을까? 사람의 격려보다 하나님의 위로를 받으셔야 돼요. 하나님의 위로를. 하나님께서 우리의 편에 계셔서 위로해 주심을 느낀다면 우리가 믿음의 성장의 기회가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구약 성경에서 많은 부자들이 있지만 어, 가장 큰 부자가 나옵니다. 그것은 욥이라고 합니다. 욥. 욥은 평범한 수준의 부자가 아니라 동방에서 최고의 으뜸 가는 부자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욥기 일 장 삼 절 말씀은 그런 동방에서 으뜸 가는 부자였다. 지금 말하면 빌 게이츠나 워런 버핏처럼 세계적인 재벌이었던 거예요. 한 나라의 지디피보다 많았던 재산이 있었던 사람이 바로 욥이에요. 근데 그 욥이 더 뛰어난 것은 뭐냐면 그분은 예수님의 모습을 갖고 있어요. 그는 흠이 없고 거룩하고 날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았어요. 욥기 일 장 일 절에 그는 흠이 없고 정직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을 멀리하는 사람이었다. 그러니까 욥은 예수님처럼 영성, 이성, 지성, 사회성이 겸비된 어떻게 보면 가장 완벽한 인간의 모습을 갖고 있었던 것이죠. 욥은 하나님의 자랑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사탄이 왔을 때 욥을 자랑합니다. 욥같이 정직하고 거룩한, 거룩한 사람은 내가 본지 못했던 것 같아. 그러자 사탄이 하나님께 말씀합니다. 아유 하나님, 하나님께서 그에게 많은 걸 주셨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께 순종하는 거지, 그 갖고 있는 걸 다 빼앗아가 보십시오. 에이, 그렇지 않을걸요? 라고 하자 하나님께서 욥의 생명만 빼놓고 네 마음대로 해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때에 사단의 아주 공격이 시작되는 것이죠. 사단은 하루아침에 그 욥의 모든 재산을 다 뺏어갔어요. 그리고 열 명이 되는 모든 정말 욥이 사랑했던 딸과 아들들을 하루아침에 다 잃어버립니다. 욥은 완전히 망했어요. 하루아침에 모든 걸 잃었어요. 여러분 상상을 해보십시오. 내가 그렇게 귀중하게 생각했던 것들, 내가 가장 사랑했던 것들을 하루아침에 완전히 잃어버렸다고 생각해 보세요. 정말 이보다 큰 충격이 없겠죠. 근데 그 절망적인 그 삶 속에서 욥은 참 믿음의 고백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욥기 일 장 이십 절 말씀, 우리 아까 읽었던 말씀이에요. 모태에서 빈손으로 태어났으니 죽을 때에도 빈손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주신 분도 주님이시요 가져가신 분도 주님이시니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여러분, 이건 엄청난 믿음의 고백이죠. 우리를 갖고 있던 작은 것 하나라도 잃어버리면 우리는 하나님을 원망할 때가 너무 많습니다. 근데 욥은 자신의 모든 것을 잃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찬양해요. 이때 많은 어르신들은 공수래 공수거를 생각하실 거예요. 이건희 회장이 그 사무실에는 공수래 공수거라는 큰 글자가 앞에 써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빈손에 왔으니 빈손으로 간다는 것이죠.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이고 축복인 것을 믿으십니다. 그래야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할 수가 있어요. 욥의 불행한 소식에 세 친구가 달려왔어요. 엘리바스, 빌닷, 소바, 소발이 찾아와서 일주일 동안 금식했어요. 그래도 욥은 헛사는 것 같지 않습니다. 욥은 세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일주, 일주일 동안 금식하면서 그와 함께 고통을 나눴어요. 그때 세 친구가 정말 바른 소리를 했어요. 근데 우리가 바른 소리도 좋지만 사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지쳤을 때는 위로의 말이 필요한 거예요. 성경적인 정의를 막 말하는 것보다도 사실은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에게는 그들과 함께 울어주고 함께 웃어주는 게 가장 중요한 것이죠. 욥의 세 친구는 사실 바른 말만 했어요. 논쟁이 계속 되었죠. 논쟁이 계속 될수록 욥은 너무도 너무도 힘든 거예요. 한 육신도 어려운데 병에 걸려서도 너무 어려, 아프고 힘든데 나의 모든 것을 잃어서 상실감이 너무 큰데 자꾸 친구들이 날 잘못했다고 자꾸 이렇게 얘기하니까 너무너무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어려웠던 것이죠. 그들의 논쟁 가운데 주님께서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주님의 편에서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아, 주님께서 욥의 편에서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주, 아, 그 욥의 친구들에게 화를 내셨어요. 욥기 사십이 장 칠 절 말씀, 데만 사람 엘리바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와 네 친구 두 친구에게 분노한다. 분노한다 했어요. 분노한다. 왜 욥에 대해서 네가 책망을 하고 네가 비난을 하냐는 것이죠. 주님께서는 우리의 편에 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편이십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주님께서는 여러분의 편이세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주님 편에 서 있는가가 중요해요. 욥이 하나님의 자, 하나님께서 자신의 편에 말씀하신 걸 듣고 아마 큰 감동을 받았을 거예요. 큰 위로를 받을 거예요. 내가 너를 너와 함께하고 나, 내가 너를 위롭다고 했을 때에 욥이 받았던 그 행복함은, 그 위로는 지금까지 받았던 모든 어려움보다도 더 큰 새로운 희망이 되었을 걸 믿습니다. 그래서 그 욥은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그 엄청난 믿음의 성장을 보는 것을 보게 돼요. 욥기 사십이 장 오 절 말씀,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입니다. 사십이 장 이 절 말씀 잘 들어보십시오. 주님이 어떤 분이신다는 것을 지금까지는 제가 귀로만 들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제가 눈으로 주님을 뵀습니다. 욥이 하나님의 위로를 받기 전까지는 그냥 지식적으로 알았어요. 감정적인 수준으로 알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위로를 받음으로써 그는 하나님을 만난 거예요. 하나님을 경험한 거예요. 저와 여러분도 그냥 듣는 것 수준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위로를 받아 하나님을 경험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